이천이십삼 년 일월 육일 후아유. 주님, 오늘도 호흡 주시고 건강한 육체 주셔서 오늘 하루 일상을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새벽에 주님께서 어, 좀 일찍 깨워주셔서 하루 일상을 좀 더 일찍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한 육체가 체력이 조금 회복되어서 좀 일찍 일어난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주님, 오늘은 창세기 육 장 말씀을 잠시 읽고 묵상해 봅니다. 육 장 이 절 말씀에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. 어, 주님, 어, 저도 남자라서 세상 여자들의 아름다움을 보며 아름다움을 볼 때 마음이 뺏길 때가 있고 때로는 음란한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. 어, 지금 아내와 별거한 지 삼 년이 지나가고 있고 지금 별거와 함께 아내는 독립해서 따로 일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한 달에 한 번 얼굴을 볼까 말까 하는 사이가 어, 되었습니다. 어, 앞으로 저희 둘의 관계가 어떻게 될지 또 아내의 생각이 어떤지 아직 잘 모르겠지만 어, 주님, 어, 제가 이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과 더 친밀히 교제케 하시고 또한 세상 여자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마음이 미혹되지 않도록 제 마음과 생각을 어둠으로 사탄으로부터 지킬 수 있도록 일상의 루틴을 더 성실하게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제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. 어, 주님, 어, 오늘 하루 일상도 주님께 의탁합니다. 지혜 주셔서 잘 분별하고 판단하고 어둠의 유혹과 또 걸림돌이 있더라도 주님 지켜주시고 또 그 순간 주님 붙잡고 기도할 수 있는 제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